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화요일 새벽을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찬송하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2절 3절 찬송하겠습니다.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 이 죄인을 위해 그렇게 오래 인내하신 것처럼 우리도 인내의 사람, 인자한 언어를 가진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4장 29절 30절 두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29절 30절, 신약 315면에 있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은혜를 끼치게 하라입니다. 에베소서 4장 29절부터 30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사랑합니다. 우리는 어제 교회 안에도 도둑질을 하는 사람이 있었다 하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사람이 모인 곳이니 그럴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삶이 새로워지기를 원하시고 도둑질하지 않고도 얼마든 오히려 가난한 사람을 돕는 소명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하시는 것과 같은 강도로 오늘 우리의 언어 생활에 관해 말씀하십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라 말씀하세요. 우리가 어떤 때 말도 꺼내지 말라고 표현할 때가 있잖아요. 말도 꺼내지 말아야 할 말.
정말 해서는 안 될 말인 거죠. 하나님께서는 더러운 말은 무릇 입 밖에도 내지 말라 말씀하세요. 여기 이 더럽다라고 하는 말은 단지 음란한 말, 질척거리는 말, 그런 뜻이 아닙니다. 열매가 좋다, 열매가 나쁘다, 우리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여기 열매가 나쁘다 할 때 사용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입에 담지도 말아야 할 더러운 말이란 열매 없는 말들, 그런 뜻이죠. 좋지 않은 말들을 다 포함하는 거예요. 이렇게 좋지 않은 말들은 입 밖에도 내지 말라 하셨는데 좋지 않은 말이란 무슨 말일까요? 오늘 본문 이어 나오는 말을 보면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좋지 않은 말은, 더러운 말은 덕을 세우지 못하는 말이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저는 어릴 때 성경 암송 대회를 나갔는데 중학교 1학년 때 잠언 15장 암송해서 대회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 15장 말씀을 왜 중학생들에게 외우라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말씀 한번 확인하시죠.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우리 중학생들이 유순한 말을 하지 못하고 과격한 말을 해서 저걸 외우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직도 저 말씀이 기억나요. 유순한 말, 과격한 말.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게 할 뿐이죠. 이건 덕을 세우는 일에 합당하지 않아요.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라. 우리가 도둑질하면 안 되듯이 덕을 허무는 일을 하면 안 돼요. 도둑질을 멈추고 돌이켜서 가난한 자들을 오히려 구제하는 일에 힘쓰듯 우리는 덕스럽지 않은 말을 멈추고 덕을 세우기 위해 몸부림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덕을 세운다라고 하는 말은 또 이어지기를 듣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나는 좋은 말 한다고 하는데 듣는 사람이 은혜가 되지 않을 수 있어요. 내 말이, 내 표정이, 내 목소리가 은혜롭지 않아서, 덕스럽지 않아서 말의 내용은 좋은데 말을 표현하는 방법이 잘못되어서 듣는 사람에게 큰 근심과 상처가 될 때가 있죠. 이에 대해서 미국의 아주 유명한 심리학 교수님 메러비안이라고 하는 교수님이 아주 오래전에 발표한 메라비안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내가 말을 할 때 나오는 내용인데 한번 확인하시죠.
어떤 사람이 말을 하고 이 말을 전달하려 할 때 사실 받는 그 말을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표정, 내 손동작을 55%나 강하게 받고 내 귀에 들리는 목소리가 낮으냐 높으냐 굵으냐 또 굵지 않으냐에 따라 38%, 정작 내가 전하고자 하는 내용은 7%밖에 내게 전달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저런 생활을 우리에게 적용하려 하면 우리는 말의 내용도 준비를 해야 하지만 인자한 표정들, 설득력 있는 표정들, 따뜻하고 온화한 표정들, 따뜻하고 온화한 말투 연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도둑질하는 걸 그만두고 자기 손으로 수고해서 남들을 돕는 데까지 나가려면 얼마나 몸부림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죠. 그리스도인의 언어 생활도 도둑질 하던 걸 멈추듯이 우리의 언어 생활을 멈출 줄 알아야 하고 여기에서 훈련 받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조건적인 호의를 자격 없는 자들에게 베풀어 주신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언어 생활을 할 때 마치 자격 없어 보이는 사람들에게도 호의를 베푸는 언어 생활이 되어야 하는 거죠. 성경은 사실 굉장히 말에 관한 교훈을 많이 주십니다. 말이 성숙하지 않으면 그의 신앙생활은 성숙하지 않은 거예요. 그가 아무리 교회 활동을 많이 해도, 아무리 헌금을 많이 해도 언어가 절제되지 않으면 그는 아직 주님 앞에 엎드려 훈련받아야 할 내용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도둑이 도둑질을 멈추듯 우리가 우리의 언어 생활을 더욱 절제하고 은혜롭게 바꾸는 일에 헌신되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거기서 더 나아가요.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우리의 언어가 성령을 근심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왜 그렇죠? 교우들은 한 새 사람이 됐습니다. 연합해 있어요. 그리고 그 연합된 채로 하나님과 연합해 있죠. 내가 내 말로 듣고 있는 교우들에게 상처를 끼치면 연합해 계신 성령께서 아프시고 근심하시죠. 그러니 우리는 우리의 작은 말 하나가 교우를 아프게 할 수 있고, 내용이 아무리 좋아도 말투나 표정이 성숙하지 않으면 성령을 근심하게 할 수도 있음을 깨달으셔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은 뒤에 무서운 말을 붙이죠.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하나님이 호의를 베푸셔서 성령을 통해 구원의 날까지 우리를 돕는다면 우리의 언어 생활도 끝까지 아름다워야 한다는 뜻입니다. 성령을 끝까지 아프게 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를 천국 갈 때까지 인쳐주시고 인도하시는 성령을 우리가 우리의 아름답고 성숙되고 훈련된 언어 생활로 사람들을 감화시키고 성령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의 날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 수 있는 대로 훈련하셔서 복음 전하는 은혜로운 말들, 남들을 위로하고 세우는 은혜로운 말들, 말을 하더라도 분을 내거나 아픔을 주지 않도록 말할 수 있는 훈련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셨고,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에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온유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내가 주님보다 교회를 더 사랑하는 것처럼 얼마나 교회에서 부덕하게 말했는지 주님은 아십니다. 내가 내 아내에게, 내 남편에게, 내 부모님과 자녀들에게 얼마나 은혜롭지 못한 말을 했는지 주님은 아십니다. 아버지, 우리를 용서하시고 성령을 근심케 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내면을 다스려 주사 날마다 은혜롭고 부드럽고 따뜻한 말로만 하루하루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코로나가 길어지면 너무 어렵습니다. 경제적으로 답답하신 분들에게 소망을 주시고 갈 길을 찾게 도와주시옵소서. 취업을 준비하는 우리 청년들에게 주여 취업의 길도 열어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른들에게 육체의 강건함과 마음의 기쁨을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